우리 지명이, 주원이, 지혜가 선물을 준비해서 또 케이크도 보내주신 분도 있고요. 또 정말 하나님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. 오늘 이은미 사모님 한 말씀 해주세요.
진짜 태어나서 너무 많은 축하를 받은 건 처음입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뭐
예수님 사랑해요.
다른 거 없으세요?
예?
다른 거 없으세요?
윤봉환 목사님이 육신의 배필인데 정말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예쁜 꽃, 이 꽃이 예쁘네요. 선물 좀 뜯어보세요. 선물이 뭔지 한번 오픈해 보세요.
우와,
오늘 또 이렇게 이은미 사모님 생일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축하해주고 문자도 보내주시고 또 케이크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선물이 예쁜 선물입니다.
감사합니다. 많이 들었어요.
예, 오, 예, 우리 애들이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우와, 뭐지? <laughs> 감사합니다.
축하합니다. 당신은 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입니다.
사랑해요.
네, 감사합니다.